네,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예, 오늘 월요일이고요. 지금 현재 여기 몇 시야? 지금 몇 시지? 10시 18분. 지금 여기 송도예요. 송도. 예, 송도 에디폴의 푸르지오. 예, 단골 손님. 오늘 <laughs> 단골 손님을 두 번을 태웠어요. 예, 우선은 아까 송도로 나왔거든요. 나왔는데 청학동에서 이게 떴어요. 청학동에서 집회 가는 거. 이것도 제가 월요일마다 자주 모셔드리잖아요. 해가지고 송도 320번 타고 들어오면서 잡았거든요. 그래서 저기 뭐야, 버스를 보니까 3000 몇 번, 예, 저기 청학동 시대아파트 가는 버스 있어요. 이렇게 넘어서 문학동을 쭉 그렇게 어디로 가는데 아무튼 그 버스 있어요. 빨간 버스. 그거 타면은 한 다리만 건너면 돼서 한 5분? 6분 정도면 가거든요. 가고 거기서 한 500m 거리라서 손님한테 말씀드리고, 예, 해서 청학동, 예, 갔다가 가서 손님 모시고 집회 내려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영종으로, 운서로 와서 있다가 요거, 예, 지난주랑 루트가 똑같아요. <laughs> 지난주 월요일 영상에 복사 붙여넣기 아니에요 지금. 여기 에디폴에 오는 거 요거 오늘은 아는 기사님이, 예, 픽업을 해주셨어요. 픽업을 해주셔가지고, 예, 요거 일단은 송도까지 해서 5만원, 3복 4, 5 요거 넘겨볼게요. 예. 일단은 해서 지금 두 콜 5만원 5만원 두 콜 탔고, 이제 송도에서는 이제 자꾸 나가야 돼요. 지난주에 나 어디 갔었지? 지난주? 지난주 망원동 갔지? 망원동 갔는데 몰라요. 송도 지금 바닥콜이 없어가지고 지난주처럼 굳이 롯데몰 안 넘어가고 여기 근처에 있어 보기에 트리플도 충분히 콜이 나올 만한 시간이긴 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지난주처럼, 예. 어찌 지난주랑 똑같을 것 같다 느낌. <laughs> 이 진짜 이러다가 이러고 있다 또 망원동까지 또 떠버리면은 이거는 지난주 복사 붙여넣기. 예, 예. 복붙이야, 복붙. 복붙. 아무튼 우선은 여기 트리플 쪽으로 슬슬 올라가면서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연어입니다. 예, 우선 여기 트리플에 있는데 방금 전에 콜이 쭉 올라왔어요. 쭉 올라왔어요. 한번 거의 다 카카오로 떴어요. 뭐 100원 얼마였지? 100원 16,000포인트. 또 뭐 떴지? 뭐 양촌, 김포, 그러니까 구례 아래에 있는 양촌 거기도 떴고 뭐 이것저것 뜨긴 했어요. 이것저것 뜨긴 했는데 아무튼 저는 일단은 하안동 가요. 그나마 이게 단가가 괜찮게 떴어요. 36,000원 정도면 일반 콜 치고는 갈만해요. 예.
일직동이 더 좋은데 하안동, 근데 이 가는 하안동은 여기 거의 철산에 가깝긴 하거든요. 뭐 갔다가 철산으로 넘어가면서 콜 없으면 가산까지 넘어갈 수도 있긴 한데 우선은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하안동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요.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하안동 도착했고요. 지금 여기거든요. 이거 오는데 경유 생겼어요. 경유. 예. 제가 은계지구 찍고 왔어요. 그래서 손님한테 10,000원 더 받았고요. 그래서 오래 걸렸어요. 우선은 철산으로 일단 올라가 볼게요. 여기 앞에서 바로 버스 타면 가산 갈 수 있나? 버스만 있으면 바로 가산 넘어가는 게 답이긴 하거든요. 오히려 여기서 철산 괜히 올라가면서 시간 버리느니 버스가 있을까? 여기서? 여기서? 버스, 여긴 버스 정거장이 없네. 이쪽은? 이쪽 버스 정거장이 없는데? 그럼 이쪽 여기? 여기서 뭐 타야 될지 모르겠다. 아무튼 <laughs> 우선은 이쪽으로 가도 되나? 이쪽? 여기? 101번? 이거는 딱 봐도 가산으로 안 가네.
걔는 한 번도 안 해봤어?
이야, 여, <laughs> 이야. 저건 잡을 수 없는 콜, 없는 콜. 예. 철산, 3호, 송도, 가, 센트럴파크? 아, 고민된다. 일단 넘겨. 아, 진짜. 3호에, 36에 오긴, 36에 뭐 경유비 10,000원 더 받아서 오긴 했지만, 아, 송도 3호? 아마 4호 줬으면 갔을 거예요. 4호 줬으면 무조건 갔지. 예. 3호. 진짜 많이 망설였다. <laughs> 아무튼 우선은 일단 철산으로 올라가면서 다음 콜 좀 잡고, 뭐 철산 찍고 가산까지 갈 가능성이 제일 크긴 한데, 얼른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여기 철산에서 일단 토당동 가요. 토당동 여기 대곡역 있는 데거든요. 여기 가면은 제가 알기로 여기가 화정도 그렇게 멀지 않고 행신도 멀진 않은데, 그쪽에 가면은 제가 알기로 상암 넘어가는 버스가 12시 반 정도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 가는 것도 30분이 안 걸려요. 여기서 토당동은 되게 빨리 들어가요. 또 뭐가 주는데 암사동 37,000원? 아무튼 우선 요거 토당동 하나 갔다가 빠르게 상암으로 나오면서 콜 잡으면 될 것 같고, 아니면 토당동에서도 콜이 은근히 나와요. 은근히 나와요. 아니면은 갔다가 행주회동 이런 데서 뜨는 거 말도 안 되는 거 가끔씩 뜨잖아요. 그런 거 잡고 예, 택시 타고 싸도 돼요. <laughs> 아무튼 우선은 토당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토당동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네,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토당동, 예, 토당동 여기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마 여기거든요. 지금 여기 들어오는 콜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뜨는 콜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여기 바로 옆에가 여기 어디야? 여기 행주? 행주 외동? 예, 이쪽 외동, 내동 이렇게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가, 바로 위에가 화정이고 오른쪽이 행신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버스가 오는 버스가 있나? 잠시 후 없고, 버스가 뭐 정보가 있나 좀? 82번 행신 가는 거네. 12분 뒤? 그러면 저는 걸어 나갑니다. 걸어서 여기 앞에 화정, 여기 앞쪽 있잖아요. 화정경찰서? 고양경찰서인가? 아무튼 이쪽 앞쪽으로 가면은 제가 알기로 저쪽 가는 거, 저희 상암으로 들어가는 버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부지런히 걸어는 가긴 할 텐데, 버스 시간이 맞을지 안 맞을지 몰라요. 저 7120번은 어디 가는 거지? 반대로 내려가는데? 서울에서 능곡으로 들어가는 거구나. 71이고. 아무튼 우선은 저는 여기서 저쪽으로 일단은 빠져나가면서, 가다가 화정에서 하나 걸리는 게 좋기는 한데, 근데 화정에서 뜬다고 해도 여기 화정역 근처에서 뜨거든요, 콜이. 그래서 빠져나가면서 잡는다고 해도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여기도 공유킥이나 바이크가 없는 동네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 하나 타고 가도 돼요. 우선은 저쪽 어디야? 상암 쪽으로, 방향 잡고 가면서 다음 콜 잡은 다음에 영상 또 이어갈게요.
네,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상암으로 넘어왔어요. 넘어왔고 어슬렁대고 있다가 우선은, 송도 갈게요. 송도 45,000원. 일단 요거 아는 기사님 전화 와서 뭐 좀 물어보려나 보다. 아무튼 상암, 아니, 저기 송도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어입니다.
입니다. 지금 여기 송도 도착했고요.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여기도 아까 제가 갔던 데 에듀폴의 바로 옆에 아파트예요. 그래서 트리플 아래에 있는데 이 아파트 자체에서도 여기가 상가동이 조금 크게 있어서 이 아파트 자체에서도 콜이 조금 나오고요. 아니면은 이제 야, 10km 바닥에 로지는 단 한 콜도 없네요. <laughs> 콜마너도 저기 정항에서 105 가는 거 하나 있고, 그리고 와, 이거 왠지 여기서 심할 것 같은데 분위기가 이거. 와, 야, 이거 쉽지 않겠는데? <laughs> 와, 이거 아무튼 우선은 야, 어디로 섣불리 갈 그게 없는데? <laughs> 이거 롯데몰로 가든 뭐 가든 의미가 없는데 이거? 그러면은 그냥 트리플에서 뜬금포로 하나 나오는 거? 나올까요 과연 이게? 야. 아무튼 일단은 인천 삥을 타든 이제 인천 삥이 2만원 25,000원짜리도 있지만 그냥 얼른 얼른 부지런히 타는 게 돈 버는 방법일 것 같아요. 왠지 느낌에. 그러면은 <laughs> 우선 좀 일단 트리플 쪽으로 가면서 송도삥 809 가는 거라도 한 2만원 주면 그냥 움직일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차라리 콜 없을 때는 그냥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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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이라도 빨리빨리 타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럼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어입니다. 우선은 트립 쪽에 계속 있어 봤는데 안 떠요. 그러다 삥을 하나 잡았는데 학익동 가는 거 엑슬루타워 이거 인하대 앞이거든요. <laughs> 2만 포인트 지원이 들어갔네? 얼마야 그럼 이거. <laughs> 우선은 그냥 갈게요. 콜도 없고 어차피 여기서 빠져나가서 건너가면 금방 가요. 가는 건 한 15분? 10분, 15분이면 가겠다. 일단 학익동 가볼게요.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서 갈까 말까 고민했던 거는 구월동에서 독산역 가는 거 얼마였더라? 구월동에서 독산역 가는 거 45,000원 굿서비스 걸로 떴는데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택시 타고 가기에는 큰 메리트가 없을 것 같아서 넘겼고, 그리고 소래에서 영종 가는 거 하나 떴고 36,000원에 있다가 39,000원 돼서 빠졌어요. 빠졌고 이제부터 그냥 다 <laughs> 그냥 학익동 가도 크게 답은 없어요. 갔다가 어디 갈 데도 없네. 학익동에서 뜨지 않는 이상 천상 토지공고나 이런 데 넘어가긴 해야 되는데 큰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laughs> 아무튼 우선 요거 학익동 하나 삥 타고 학익동 가서 도착 영상 굳이 찍을 필요 없이 다음 걸 찾게 되거나 변동사항 생기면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 인하대역이고요. 여기 와서 콜을 딱 두 개 받았어요. 예, 인천역 가는 거 2만원짜리 하나랑, 그리고 서구, 루원시티 가는 거 17,000원짜리 이렇게 딱 두 개 받았는데, 인천역이나 갈 걸 그랬네. 솔직히 루원시티 17,000원 솔직히 가기 싫었고, 너무 가기 싫었고, 그거 말고는 뭐 없었어요. 없었고, 이제 오늘 여기서 마감할게요. 오늘 총 25만 6천원 찍었고요. 오늘 송도를 <laughs> 송도 참 저 송도 좋아하죠. 예. <laughs> 보시는 분들은 진짜 송도 무슨 병 걸린 송도만 보면 저는 그냥 본능적으로 잡아요. 예.
아무튼 오늘 전체적으로 아는 기사님들 오늘 통화를 조금 많이 이분저분 많이 해봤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콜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 앞에 인하대역 앞에서 여기 300 몇 건인데? 저거 동막역 가는 거 이제 한 15분, 20분 정도 있으면 오거든요. 그거 타고 복귀해서 동막역에서 304번 타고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이만 마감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